안녕하세요, 소니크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으로 올린 테무실로 남편 스웨터 뜨는 뜨개로그에 함께 뜨기 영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여러 개 테무실을 구입했었는데요. 그레이 컬러 캐시미어가 가장 부드러웠어요. 저는 이걸 삼합해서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남자 스몰 사이즈로 만들 거고요. 저희 남편은 어깨가 딱 떨어지는 정장 스타일 좋아해서 bottom-up으로 작업할 거예요. 또 핏이 딱 맞는 스타일을 좋아해서 가슴 둘레는 50cm로 정했습니다. 테무실 3화 반을 3.5mm로 하면 136코 나옵니다. 고무단은 몸판 연결 후에 한 번에 뜰 거라서 바로 무늬부터 뜰게요. 동그라미 하나 만들어내는 12코가 무늬 하나라고 하자면 저는 무늬 하나당 4.5cm 조금 넘게 나오고요. 양 끝에는 두 코씩 편물 기둥 잡아주는 코로 사용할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에 몇 개 패턴 넣을지 계산해서 시작 코수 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무늬 11개 넣고 양 끝에 두 코씩 해서 136코로 정했습니다. 다른 사이즈 뜨고 싶으시다면 패턴 반 개씩, 즉 6코씩 추가해서 늘어나는 양 계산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10줄마다 꼬임을 넣어줄 거고요. 꽈배기 뜨는 거랑 굉장히 비슷해요. 9줄은 메리야스 뜨기를 쭉 떠주시다가 10번째 줄에서 교차할 때 교차 방향을 바꿔주면서 뜨시면 됩니다. 앞에서 꼬아준 곳은 다음 교차할 때 뒤에서 꼬아주는 거예요. 이게 꽈배기랑 조금 다른 부분이겠죠? 뜨다 보면 실의 흐름이 앞에 있던 실은 계속 앞에서 흐르는 모양처럼 보일 거고요. 옆에 무늬랑 같이 보다 보면 실의 흐름이 모아졌다, 다음 10번째 줄에서는 또 흩어졌다 하는 모양으로 보일 건데요. 설명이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더라도 저랑 같이 쭉 뜨다 보면 어렵지 않게 뜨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처음부터 같이 시작해 볼까요? 매듭 만들어 바늘에 걸어주고 136코 코 잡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7, 18, 19, 20. 숫자가 헷갈리니까 중간중간 숫자 한 번씩 세어보시고요. 그리고 코를 20코마다 마커를 넣어서 표기를 해주시면서 뜨면은 좋아요. 자, 저는 136코 뜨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첫 줄은 모두 겉뜨기로 떠줍니다. 제가 코를 잡으면서 걸어두었던 마커는 그저 숫자를 표기하기 위해서 걸어놨던 것이라서 제거를 하면서 겉뜨기를 계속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겉뜨기를 떠주세요. 첫 번째 줄 모두 겉뜨기로 떠주었습니다. 저는 첫 코는 뜨지 않고 걸러뜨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마무리가 좀 예쁘더라고요. 6단까지는 계속 메리야스 뜨기를 할 거라서 2단은 안뜨기로 끝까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합사해보는 것도 처음이고 이렇게 녹화하면서 뜨개질을 해보는 것도 처음이라 좀 많이 버벅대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3단은 다시 겉뜨기를 진행해 주세요. 곳에 조금 손에 익었다고 스피드가 조금 붙은 것 같아요.
4단은 다시 안뜨기입니다. 아이고, 방심은 역시 금물이네요. 홀수단은 겉뜨기, 짝수단은 안뜨기 하면서 6단까지 계속 메리야스뜨기 떠주세요. 드디어 첫 꼬임단입니다. 저는 아무래도 겉뜨기가 더 편해서 일부러 겉뜨기 단에서 꼬임을 넣어줬습니다. 꼬임을 만들기 위해서 편물 뜨는 바늘 외에 추가적인 바늘이 필요한데요. 꽈배기 바늘이나 여분의 바늘 하나 준비해 주세요. 메인 바늘과 같은 두께나 조금 작은 바늘이면 편할 거예요. 저는 특히 작은 통을 뜨는 짧은 양면 바늘이 편해서 그것을 준비했습니다. 양 끝에 두 코씩은 일반 코 뜨듯이 떠줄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걸러뜨기, 겉뜨기 해주었고요. 다른 바늘을 이용해서 세 코 바늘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요번에 앞에 놓아두고 그 다음 코에 겉뜨기로 세 코 떠줄게요. 다른 바늘로 옮겨주었던 코들을 메인 바늘에 다시 넣고 세 코 겉뜨기 진행합니다. 이렇게 첫 꼬임이 완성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바늘에 세 코를 옮겨주시고 아까는 앞에 두고 떴잖아요. 이번엔 뒤에 놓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실이 꼬이지 않게 유의해 주시고요. 이번에 세 코 겉뜨기, 그리고 뒤에 놨던 코를 메인 바늘로 다시 옮겨주세요. 그리고 옮겨준 코들을 겉뜨기 해줍니다.
Material level. But my feeling is that we want to move on more higher TRL. So I think we
이렇게 한 무늬가 완성되었습니다. 앞쪽으로 있는 실들과 뒤쪽에 무늬가 살짝 보이죠? 자, 요번에 또 바늘에 3코 옮겨주시고 앞에 놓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옮겼던 코를 메인 바늘로 다시 옮겨서 뜨개를 진행해도 되지만 옮겨둔 바늘에서 그냥 뜨셔도 괜찮습니다. 이번엔 그냥 한번 떠볼게요.
Yeah, actually, I believe that the conductance and ADR is very good in the UAE.
짠!
Very very well.
자, 이제 다음 코는 또 3코 옮겨서 뒤에 놓고 뜨도록 하겠습니다.
Actually, we have very good, I mean, we can do so because of our and all that. I think
뒤쪽에 잘 옮겨주시고
and now I think
뒤로 옮겨 놓았던 코를 이번에 바늘 그대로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로 겉뜨기.
So we have
자, 두 번째로 무늬가 완성되었습니다. 앞에 있는 실들이 약간 시옷자처럼 생긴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짧은 바늘로 해도 되지만 꽈배기 바늘로 해도 상관없고요. 여러분들이 하시기에 편한 걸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꽈배기 바늘이 썩 좋지는 않은 거여서 저 바늘이 실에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나무 바늘이 조금 더 편해서 계속 나무 바늘로 뜨겠습니다. 이번에 또 3코 앞에 놓고 겉뜨기 떠줍니다. 교차되는 부분이 있을 뿐이지 그렇게 어렵지는 않죠? 이번에 3코 옮겨서 뒤에 놓고 꼬기.
꼬임을 할 때 빼놨던 코를 다시 옮기고 뜰 때 조금 텐션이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이건 위쪽에 또 메리야스 뜨기를 계속 이어나가면서 나아지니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Mm-hmm.
계속 앞뒤 앞뒤 반복하면서 7번째 단 완성해주세요.
You know what? I think it's difficult. Yeah. So being honest, I think current valuation
쭉 꼬임을 만들며 뜨다가 마지막 두 코는 겉뜨기로 마무리해주세요. 그리고 짝수단은 안뜨기, 홀수단은 겉뜨기 하면서 메리야스 뜨기로 16단까지 떠주고 돌아오겠습니다.
Yeah.
16단까지 떠주고 이제 17단 뜰 차례입니다. 자, 앞에 무늬가 나타났고 그 위에는 굉장히 민무늬죠. 여기서 꼬임을 만들고 나면 이곳에 무늬가 생길 거예요. 자, 그럼 꼬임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 코는 걸러뜨기, 두 번째 코는 겉뜨기 이렇게 기둥 만들어서 시작하고요. 요 앞에 있는 코들이 요렇게 무늬가 흐름이 생기도록 해줄 겁니다. 그래서 처음 세 코는 뒤에 놓고 꼬임을 만들어 줄 거예요.
개인적인
저희가 7번째 단에서 첫 번째 꼬임은 세 코 뺀 게 앞으로 갔었는데 요번에는 뒤로 놓고 꼬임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까
뒤에 놨던 세 코를 바늘 옮기고 겉뜨기 해줄 건데요.
생각보다 고민을
저희가 7번째 단에서 꼬임을 만들었을 때보다 좀 더 텐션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텐션을 적게 주고 뜨시면 나중에 무늬가 완성됐을 때 구멍이 커서 바람이 숭숭 들어올 거니까 짱짱하게 잡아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앞으로 간 실들이 흐름이 보입니다. 나머지도 떠보고 또 볼게요. 이번은 세 코 앞에 놓고 꼬아서 떠주세요.
계속 겉뜨기로 무늬를 완성하면
네.
앞쪽으로 간 실이 X자 모양으로 형태가 보입니다.
네.
다음 꼬임을 완성하면 이제 원이 나타날 거예요. 자, 다음 꼬임은 뒤에 놓고 꼬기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대해서는
무늬가 보일 걸 생각하니까 마음이 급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네.
자, 이렇게 해서 보면 짠! 첫 번째 원이 X 사이에 생겼습니다. 자, 이번에 또 앞에 놓고 꼬임을 만들어주고 뒤에 놓고 앞에 놓고 이렇게 꼬는 걸 반복하면서 17단 마무리 해줍니다. 꼬임의 순서는 무늬를 보시면서 하는 게 외워서 하시는 것보다 더 쉬울 거예요. 네, 일곱 번째 단에서 꼬임을 넣어주면서 106단까지 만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저는 106단까지 떴고요. 106단까지 뜨니까 길이가 35cm 나왔고요. 겨드랑이 파임과 꼬임을 107단에서 할 건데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